예, 옥수수 내림낚시 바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자, 뭐 옥수수 내림낚시든 바닥 낚시든 간에요. 어, 붕어 낚시에서 어, 바늘의 크기는 미끼의 크기와 뭐 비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미끼가 크면은 바늘을 큰 바늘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. 어, 미끼가 작으면은 바늘도 작게 사용하시는 것이 어, 조과 면에서 좀 유리한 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미끼가 큰데 바늘이 작으면은요, 붕어에게는 이물감이 분명히 줄어줍니다. 줄어주고 이게 입속 깊숙이 이렇게 목구멍 속에서 이렇게 바늘이 걸릴 확률도 있지만은요, 그것보다는 정상적인 입질을 보고 정상적인 챔질을 했을 때 미끼에 비해서 바늘이 작으면은 챔질할 때 설 걸릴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걸리면 되는데 완벽하게 걸리지 않아서 랜딩 과정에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고요. 어, 그와 반대로 음, 미끼는 작은데 바늘이 크면은요, 정상적인 입질을 했을 때 챔질을 하면은 뭐 붕어의 턱에 바로 이렇게 딱 이렇게 꽂힐 확률은 높은데 붕어가 확실히 빨리 뱉어낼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. 뭐 이러한 저러한 이유를 따지다 보면은요, 어, 옥수수 내림 낚시는 옥수수를 주력 미끼로 해야 되기 때문에 흔히 어, 붕어 바늘이라 불리는 다나고 바늘 기준으로 오 호, 육 호, 칠 호, 팔 호 바늘을 어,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. 어, 오 호 이하의 바늘은요, 어, 좀 전에 얘기했듯이 옥수수를 끼기에 다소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목 안쪽 깊숙이 들어갈 확률은 있지만은 정상적인 입질을 보고 정상적인 챔질을 했을 때 설 걸릴 확률이 높고요. 바늘이 너무 크면은 붕어가 빨리 뱉어내서 그만큼 뭐 입질 타이밍의 시간이 조금 줄어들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흔히들 뭐 붕어 낚시에서는 이렇게 생긴 뭐 다나고 바늘, 뭐 육 호 칠 호가 많이 쓰이고요. 어, 그리고 뭐 이 바늘의 장점, 뭐 바늘이 가볍고 흡입이 잘 되지만은 비교적 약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정말 큰 붕어를 잡았을 때 바늘이 뻐드러지거나 아니면 바늘이 부러지는 경험을 누구나 한두 번쯤은 경험해 보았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바늘, 어, 긴 꼬리 뱅어리, 아, 긴 꼬리 뱅어돔 전용 뭐 부레 바늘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. 어, 이렇게 뭐 폭이 작고 이래 아주 뭐 강한 바늘을, 어, 사용하기도 합니다. 뭐 어떤 바늘이 좋다 나쁘다는, 어, 뭐 뚜렷한 정답은 없지만은요. 예, 옥수수 내림 낚시에서는 뭐 거의 다나고 기준에 오, 육, 칠, 팔 호 바늘을 많이 사용을 하고, 그 중에서 육 호, 칠 호 바늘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옥수수를 어떻게 깨느냐에 따라서도 바늘의 크기가 어느 정도 좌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다음 편에는, 어, 옥수수를 어떻게 끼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옥수수를 바늘에 깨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예, 옥수수를 어, 바늘에 깨는 방법은 크게 뭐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. 바늘을 바깥으로 노출을 시키느냐 아니면은 바늘을 감싸느냐의 방법이 있는데, 어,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앞치기라든지 돌려치기로 뭐 캐스팅을 했을 때 정확하게 한 번에 원하는 지점에 안착시키지 못하면은 뭐 바늘에 노출시키든 바늘을 감싸든 결과는 똑같아. 왜냐하면은 아무리 이렇게 바늘이 없게 이렇게 잘 감추어, 잘 감춰진 이 옥수수라도요, 몇 번 이렇게 캐스팅해 보면은 이렇게 바늘이 노출되어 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늘을 감쌌을 때는 어, 최대한 어, 한 번에 이렇게 투척할 수 있도록 어, 하는 요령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뭐 바늘에 감싸지 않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그냥 이렇게 뭐 하시면 됩니다. 대충 아래나 위쪽으로 그냥 이 옆으로 이렇게 뭐 바늘이 나오게끔 이렇게 뭐 낚시를 하시면 되는데, 뭐 어떻게 끼든지 조과 면에서는 크게 차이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깨끗한 바닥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옥수수를 어떻게 깬 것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뭐 바늘을 감싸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
어, 우선 뭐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이게 옥수수 옆면을 활용해 가지고 어, 옥수수 옆부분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 줍니다. 그리고 바늘의 크기에 따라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려줍니다. 쭉 돌려주면은 이 한 손으로 이거 만져봅니다. 만져보시면은 바늘이 약간 이렇게 될랑 말랑 할 때, 요럴 때 이제 바늘이 완전 감싸게끔 이렇게 옥수수를 넣고 낚시를 하시는 방법인데요. 어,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작은 바늘을 지향하는 방법이죠. 그러니까 미끼가 붕어의 완전 목구멍에 들어갔을 때 그 챔질을 하면은 완벽한 안장거리가 되는 방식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정상적인 입질을 했을 때, 어, 챔질이 할 때 좀 설걸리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뭐 일 단 일 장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방식이니까 뭐 옥수수 깨기는 그냥 뭐 개인의 뭐 믿음 속에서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았더라, 아니면 이렇게 감싸는 게 낫더라, 뭐 개인이 믿음을 가지는 방법을 하나 택하셔 가지고 뭐 그렇게 뭐 낚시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